안녕하세요. 새출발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디죠?
경기도 성남입니다. 예,
1957년생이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현재 일을 하고 계신가요?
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저는 그 전공이 전기 쪽이라 그 아파트형 공장에 전기 안전관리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음,
전공을 하셨어요?
전공도 하고 제가 그전에는 저 서울에 큰 호텔에 한 30년간 근무를 했었어요.
네.
그 삼성동에.
그러면은 거의 책임자셨겠네요.
그렇죠. 지금도 뭐 팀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완전 베테랑.
음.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관련 자격증은 완벽히 소지를 하고 계시겠네요?
<laughs> 제가 이거 관련 자격증은 좀 엄청 많아요.
어,
뭐 기계, 전기, 소방, 뭐 다 이제 뭐 초급, 중급, 고급, 특급이 있거든요.
음, 네.
그 다 특급을 다 가지고 있어요. 뭐 그래서
아, 아, 그게 그렇게 급수가 4개나 나눠져 있네요.
아 예. 그래서 특급은 그 대한민국에 있는 건물은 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어디든지.
어디든지.
예, 어우, 선생님, 이 기술직은 정년도 없으시죠?
예. 그렇죠. 정년이 없죠. 뭐 건강하면은 자기가 하고 싶으면 좀 할 수 있고 뭐 법으로 뭐 이래 채용을 하게끔 돼 있으니까.
음, 음, 그렇죠. 그 구성원 중에 있어야지만 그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선생님은 어디든지 선택하실 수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예, 그런 장점이 많습니다. 어디든지 선택할 수 있는 장점.
큰 호텔에 30년 근무하셨었고 하면 선생님 연금도 있으시겠네요.
예, 연금 나옵니다. 연, 그,
연금도 있으시고, 현재 근로소득도 있으시고, 그러면은 월 어느 정도 되세요?
예, 그렇습니다. 월, 뭐, 아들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요. 월 한 660 정도 돼요.
어, 오,
연금하고 급여하고 합치고
넉넉하시네요.
쓰기 나름이죠. 그런데 이제 뭐 제가 좀 혼자 있으니까 벌어서 이제 딸도 좀 이래 용돈도 좀 주고 그래요.
음, 딸한테 용돈을 받을 수도 있는 건데, 오히려 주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얼마나 좋아.
예.
음, 그럼 선생님은 주거 상황은 어떠세요?
아파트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자가 아파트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아무 걱정이 없으시네요.
걱정은 없는데, 이제 나이가 먹어가니까 조금 이래 쓸쓸한 것도 있고, 좀 그렇더라고요.
네, 예, 음,
그래서 인생 마무리를 좀 이래 좋은 분하고 같이 좀 이래 같이 동행을 했으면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네, 음,
그래서 또 신청도 했고요.
음, 네, 잘하셨어요. 선생님이 혼자 되신 지가 10년 넘는 세월이잖아요.
한 12년 정도 됐네요.
네. 주변에서 소개 막 해줬을 것 같은데, 예.
근데 뇌경색으로 사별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좀 어리도 있고 <laughs> 이래가지고 지키다 보니까 한 12년 넘어버렸어요.
아,
<clears throat>
그 쉽사리 누군가를 만나기가 스스로가 허락이 잘 안 되셨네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러셨는데, 어휴, 앞으로도 남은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제는 좀 좋은 분을 만나야죠.
예. 그 좋은 분 만났으면 좋겠어요, 저도.
네.
예, 좀
선생님은 여가 활동은 어떤 거를 하세요?
옛날에는 그 등산도 많이 다녔고요. 60대 명산 이렇게 책 사가지고 한 60대 명산 더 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자전거도 저 그 인천에서 부산까지 좀 타기도 하고, 예, 출퇴근도 자전거도 했고, 예, 그 마라톤도 막 해가지고 옛날에 이제 같이 했는데 타계 이후로는 좀 많이 주춤했어요.
어, 아이쿠. 음, 네. 어, 그러면 마라톤을 완주도 해보셨어요?
음. 아, 완주는 못했고요.
네.
이제 하프하고 10km짜리 여러 번 했죠. 여러 번, 그 메달이 많아요.
어, 아, 그러면은 그것도 기간이 꽤 되시겠네요?
아, 마라톤도 기간이 좀 오래돼요.
건강하시겠어요?
예, 그냥 뭐 건강합니다. 예,
음주나 흡연은 얼마나 하세요?
안 합니다, 지금. 입에도 안 되니까.
아, 아예 안 하세요?
예, 예.
오. 선생님, 체격은요?
체격은 한 1m 한 81 정도 되고요.
네.
몸무게는 한 70 정도 됩니다.
와, 그 어쩐지 사진이 <laughs> 길쭉길쭉 하시더라고요.
예. 아,
학교 다니고 이럴 때 제일 크셨죠?
예. 좀 커가지고, 뭐, 초등학교 때는 57번인가?
응.
그, 제일 뒷자리에 앉았어요.
네.
<laughs> 예.
지금도, 지금도 어디 나가시면 젊은이들한테도 안 꿀리셔요.
좀 큰 편이죠, 그죠?
네, 지금도. 그리고 인상도 엄청 선하셔요.
저도 솔직히 그 뭐야, 좀 예쁜 분 이런 분보다는 좀 온순하고 좀 순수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음, 네.
키는 뭐 상관없고 얼굴에 선한 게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도 이제 표가 나잖아요.
음, 음.
그죠? 얼굴에 다 나타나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아, 저분 같은 사람 참 좋겠다 이런 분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그런 분하고 좀 마무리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
보편적으로 뭐 그냥 뭐 무난하고 좀 차분하고 뭐 그런 스타일입니다.
음, 친구들하고 지낼 때 재미있는 편이세요?
예.
아니면은 묵묵하게 들어주고 이런,
재미 아니 그냥 뭐 묵묵하게 들어주기도 하지만은 제가 그 유머가 좀 굉장히 좀 강해요.
네.
그래서 뭐 대화 중에 제가 뭐 한마디 하면 뭐 웃고 뭐 분위기 좀 메이크라 그러나 뭐 그런 게 되죠.
오, 음. 아니, 원래 키 큰 분이 싱겁다 하는데, 선생님, <laughs> 어, 아, 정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거예요. 유머보다 좀 싱겁다는 거지. 뭐, 아,
아, 뭔지 알겠어요. 막 웃기고 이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어머?
예, 예,
하면서 <laughs> 터지는, 음, 진짜 인상처럼 순하신 거네요.
예, 예, 맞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아, 예, 그렇습니다. 좀, 아, 그런 타입입니다. 예.
그 자녀는 얼마나 있으세요?
자녀는 딸 둘인데요.
네,
큰 애는 결혼했어요. 이 경기도 살고, 작은 애는 이제 그 바이오나노 쪽으로 이렇게 공부를 했어.
네. 오, 네.
직장 다니다가 지금 캐나다 어학연수 중이에요.
아이,
중, 그러니까 또 그런 것도 있었어. 솔직히 그 딸이 둘이 있으니까 결혼 생각이 조금 없었는데, 이제 큰 딸은 결혼했고, 작은 딸도 이제 나이가 35이고, 예, 이제 이러면, 했어.
음, 음. 독립을 했고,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꿈을 가져보는 거죠. 예.
네. 둘 다 나가고 나니까 혼자 계시는 게 엄청 허전하죠.
예, 그런데 혹시 아플 때 되게 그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
아, 한번 해보니까 혈액순환도 안 되고, 막 되게 힘들대. 아,
음, 누구를 부를 수도 없고, 그쵸, 난감하죠.
그래서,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진짜 같이 살지 않더라도 마음 나누는 누군가 있으면 전화라도 하고, 하소연이라도 하고, 이게 되는데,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어, 맞아요.
여성분이 어떤 성격이셨으면 좋겠어요?
온순하고 좀 차분한 분들 있잖아요.
네. 음.
그런 분. 인상을 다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얼굴에 다 나타나더라고, 보니까. 성격이.
또 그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직접 만나서 실물을 보는 거하고는 또 많이 달라서요.
예, 예, 예. 그렇겠죠, 아무래도.
이야기 나눠보고 대화를 해보면 마음에 와 닿는 정도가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전화 통화 해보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마음에 드시면은 만나도 보시고 그렇게 하면서 선택하시면 되겠죠.
예, 예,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선생님.
네.
이야기 나눠보니까 선생님이 안정돼 있으시고 성격도 선하시면서 그 와중에 또 재미있기도 하시고 그러니까 여성분 좀 온순하고 차분하고 무난한 선생님 성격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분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